아직 40, 50대인데 어제까지 멀쩡했던 분이 오늘 갑자기 쓰러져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생명을 잃었다는 소식, 이제 전혀 남의 이야기처럼 들리지 않죠. 더 안타까운 건 이런 분들이 대부분 건강검진을 받지 않았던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검진에서 콜레스테롤이 조금 높습니다. 혈압이 경계 수준이에요. 이 정도의 이야기만 들었는데 갑자기 큰일이 터져버린 거죠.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혈관은 갑자기 막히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그리고 오랜 시간을 걸쳐서 망가지기 때문이에요. 안녕하세요. 증상의 원인을 알기 쉽고 명쾌하게 해석해드리는 혈관 혈액 전문 상담약사 정희영입니다. 오늘은 혈관이 스스로 깨끗해질 수밖에 없는 혈관을 10배 이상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생활 습관을 상담 전문 약사의 관점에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상담을 하다 보면 이 혈관이 파이프 모양이니까 여기에 기름때가 껴서 이 혈관이 망가진다고 생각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뭘 먹으면 혈관이 청소되나요? 이걸 먹으면 혈관이 빵 뚫리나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거든요. 그리고 혈관 청소에 좋다고 광고하는 오메가3나 폴리코사놀, 레시틴, 그리고 마늘즙이나 양파즙 이런 것들을 엄청 챙겨 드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혈관은 그냥 단순한 파이프가 아니에요. 혈관은 세 겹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 세 겹이 따로 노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각자 버티는 것이 아니라 서로 같이 버티는 구조예요. 내막이 먼저 상처를 입게 되면 이 중막이 그 충격을 더 많이 가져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 중막이 굳어져 버리면 이 외막이 그 부담을 안으면서 전체가 함께 무너져 버리는 방향으로 가요. 그래서 혈관은 닦아내는 것이 아니라 혈액이 잘 흐르고 근육이 잘 쓰여지고 그리고 든든하게 잘 받쳐줘야지 이 전체가 같이 살아나요. 혈관 청소 잘해준다는 음식 하나로 절대 해결이 안 되는 거죠. 혈관을 되살리는 데 도움이 되는 습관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상담을 해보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아무리 좋은 운동을 해도 내가 평소에 무심코 하는 이 행동들이 혈관을 계속 딱딱하게 만들고 있다면 이 노력들은 아무 도움이 되지 않더라고요. 특히 혈관을 빠르게 망치는 치명적인 행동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피를 끈적하게 만드는 그 습관을 버리지 않으면 밑빠진 독에 물붓기입니다. 그래서 혈관을 망치는 최악의 습관과 더불어서 혈관을 다시 되살릴 수 있는 좋은 습관을 함께 이야기 드릴게요. 혈관을 망치는 최악의 습관 첫 번째는 이 혈액을 끈적끈적한 설탕물로 만드는 음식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달달한 음료나 빵, 케이크, 과자, 떡볶이 같은 것이 확 땡기죠. 그런데 이런 음식들에 들어있는 당독소라는 물질이 이 혈관을 염증을 일으켜서 딱딱하게 만들어 버려요. 당독소는 의학적인 용어로 최종 당화 산물이라고 하는데요. 당이 단백질에 들러붙어서 생긴 아주 끈적끈적한 찌꺼기예요. 설탕 시럽을 후라이팬에 오랫동안 끓이면 끈적끈적해지면서 갈색으로 변하잖아요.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 당독소는 제일 먼저 혈관에서 문제를 일으킵니다. 왜냐하면 이 혈관벽 안쪽은 단백질 구조로 되어 있고요. 혈액을 따라 당독소가 흐르면서 이 벽에 달라붙기 좋은 환경이 되는 거예요. 당독소가 쌓이면 이 매끄러웠던 혈관 내피가 끈적끈적한 테이프처럼 변합니다. 그러면 혈액이 잘 흐르지 못하고 이 혈전들이 생겨서 혈관벽에 달라붙으면서 만성염증 상태가 되고요. 그러면 혈관 탄력성이 떨어지고 또 혈관 내벽이 약해지면서 이게 어느 날 터지게 되는 거예요. 달달한 음료 그리고 빵, 과자를 자주 먹는다. 밥이나 면 위주의 식사, 야식, 또 늦은 시간에 식사를 자주 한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단 거를 찾는다. 이런 분들은 지금 내 몸 안에 당독소가 차곡차곡 쌓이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내 몸에 쌓여있는 당독소를 줄여서 혈관을 다시 건강하게 되돌릴 수가 있을까요? 당독소는 혈당이 급격하게 오를 때 많이 만들어집니다. 혈당 스파이크라고 들어보셨죠? 이 혈당 스파이크가 갑자기 올라가지 않으려면 식사 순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먼저 채소를 먹고요. 그리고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먹으면 되는데요. 이 채소의 식이섬유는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게 해주고요. 또 단백질과 지방이 당분의 흡수 속도를 더 천천히 늦춰줍니다. 맨 마지막에 밥을 먹는 이 순서만 잘 지켜도 혈당 스파이크가 확 줄어들고요. 그만큼 당 독소도 적게 생성이 돼요. 그리고 같은 재료라도 이 조리법에 따라서 당 독소가 몇 배 이상 차이가 나요. 튀기고 볶고 구운 음식은 당 독소를 많이 만드는 조리법이 되고요. 삶고 찌고 데친 조리법은 당 독소를 적게 만듭니다. 음식이 갈색으로 변할수록 노릇노릇하게 구워질수록 당 독소가 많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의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요. 제가 건강을 이야기할 때 꼭 말씀드리는 습관이 있죠. 바로 아침에 커피 대신 소금물 마시는 겁니다. 그럼 커피는 왜 안 좋을까요? 커피의 핵심 성분은 카페인이죠. 이 카페인은 우리 몸에서 교감신경을 흥분시킵니다. 교감신경은 생존 반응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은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지금 긴급 상황이다. 혈액을 빨리 돌려라 하면서 혈관을 쫙 좁혀버립니다. 그래서 커피 마신 후에 심장이 두근두근하고 손발이 차가워지고 뒷목이 뻣뻣해진 분들 많으시거든요. 특히 이미 혈관 탄력성이 떨어지신 40, 50대 분들은 이 수축 반응이 몸에 훨씬 더 부담으로 작용을 해요. 그리고 커피의 카페인은 이뇨작용이 강해서 우리 몸에 있는 수분을 소변으로 빼내버리죠. 그러면 혈액 속에 있는 수분이 빠지면서 이 피가 진해지고 끈적끈적해지면서 이 혈관을 자연스럽게 흐르는 것이 힘들어집니다. 특히 공복 커피는 혈관의 직격타입니다. 이거 너무나 중요한데요. 아침에 눈을 뜰 때 밤새 몸 안에 있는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하루 중에 혈액이 가장 끈적한 상태입니다. 이때 커피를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수분은 더 빠져버리고 교감신경은 확 켜지면서 혈관은 더 수축을 해버리겠죠. 그래서 아침 시간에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이 많은 거예요. 아침 공복에 마시는 커피는 혈관 입장에서 보면 가장 최악의 타이밍입니다. 그럼 커피는 무조건 끊어야 할까요? 사실 혈관 입장에서 보면 커피는 끊는 게 가장 좋죠. 하지만 끊기가 힘들다면 이 마시는 시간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이 혈관의 부담을 줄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체액이 메마르면서 이 혈액은 점점 더 끈적끈적해지죠. 특히 물만 마셔도 소변으로 바로 빠져나가 버리고 갈증을 자주 느끼시고 그리고 또 오후만 되면 피곤하고 또 어지럼증이 자주 있는 분들이라면 내 몸은 이미 만성 탈수 상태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분들은 아침 공복 커피는 꼭 피하시고요. 대신 따뜻한 소금물로 시작을 해보세요. 소금이 있어야 내 몸 안에 물을 잡아둘 수가 있어요. 제가 소금물을 말하니까 짜게 먹는 게 건강에 나쁘지 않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짜게 먹는 거랑 소금물은 다릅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에 내 입맛에 맞을 정도로 소금을 간을 하는 거예요. 처음 시작은 그렇게 하시고요. 익숙해지면 그 물양과 소금의 양을 조금씩 늘려가시면 됩니다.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거나 염분을 제한하셔야 되는 분들은 꼭 전문가와 상의를 하고 이 소금물을 드시고요. 소금물에 대한 영상은 제가 여러 편 올렸으니까 참고로 꼭 한번 보세요. 이렇게 먼저 커피와 당 독소를 줄이는 습관부터 실천을 하시고요. 자, 지금부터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혈관을 살리는 생활 습관 알려드릴게요. 혈관을 살리는 첫 번째 습관은 빠르게 걷기입니다. 너무 뻔해서 에이 또 그 약이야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근데요, 걷기는 그냥 운동이 아니라 이 혈관에 직접 신호를 보내는 행동이에요. 우리가 빠르게 걸으면 피가 평소보다 더 빠르게 흐르죠. 그럼 혈관 안쪽 벽을 이 피가 계속 스치고 지나가면서 이 혈관에 자극을 줍니다. 이 자극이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을 깨웁니다. 이 자극을 받으면 혈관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요즘 피가 많이 다니네? 길을 더 넓혀야겠다. 그래서 혈관이 부드럽게 늘어나는 방향으로 바뀌면서 이 자극을 받은 혈관 내피세포에서는 이 혈관을 확장시키는 물질인 산화질소를 분비를 해요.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하고 또 혈관의 염증을 감소시키고 또 혈전을 억제하는 역할을 해요.
실제로 주당 150분 정도의 중강도 걷기만으로도 심혈관 사망 위험이 20에서 30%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반대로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아, 쓸 일이 없네, 길을 좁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래 앉아 있으면 이 혈류가 줄어들면서 이 혈관 내피가 기능이 떨어져서 늙어가기 시작해요. 걷기 운동의 기준은 간단해요. 말은 가능한데 노래 부르기는 힘들 정도의 강도로 하루에 20분 정도만 빠르게 걸으시면 돼요. 특히 식후에 30분 걷기 운동은 이 혈관 관리뿐만 아니라 혈당을 관리하는 데도 너무 좋습니다. 빠르게 걷기보다 더 좋은 운동은 슬로우 조깅인데요. 이것은 근력 운동도 함께 되기 때문에 혈관 건강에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슬로우 조깅에 대한 내용은 이 영상을 참고로 보세요. 혈관을 살리는 두 번째 습관은 근력 운동입니다. 근육이 줄어버리면 혈관도 버틸 힘이 없어져요. 혈관은 공중에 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지지대 역할을 해요. 특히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근육들이 아래로 내려간 피를 위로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근육이 줄어들면 이 혈압을 밀어주는 힘도 약해지고 정맥에 피가 고이게 되면서 다리가 붓고 손발이 차지고 오래 서 있으면 쉽게 피곤해지고요. 또 혈압의 변동폭도 커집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만이라도 가벼운 근육 운동을 한 분들은 심혈관 위험이 의미 있게 낮았어요. 어려운 운동까지 할 필요는 없고요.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기, 벽 짚고 스쿼트, 그리고 까치발 들기, 이런 가벼운 운동을 하루에 10분 정도 일주일에 3번만 해도 혈관이 살아나기 시작해요. 혈관은 약으로 버틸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 근육이 받쳐줘야 오래 갑니다. 혈관을 살리는 세 번째 습관은 수면입니다. 혈관은 운동할 때만 관리가 되는 것이 아니고요. 자는 동안 회복이 돼요. 잠이 부족하면 혈압이 잘 오르고 혈당 관리가 흐트러지고 혈관의 염증이 쉽게 증가해요. 깊은 잠을 자는 동안 혈관 내피세포는 회복 시간을 갖습니다. 특히 충분한 수면은 치매 예방에 필수죠. 그래서 치매 예방에 도움된다는 뇌 영양제를 드시기 전에 먼저 수면 건강부터 챙기시는 게 좋아요. 가능하다면 밤 11시 이전에 주무시고요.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 보는 것도 뇌 건강에는 좋지 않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커피나 당독소가 많은 음식은 줄이시고요. 아침에 따뜻한 소금물로 시작을 해서 운동과 충분한 수면만으로도 이 혈관은 건강하게 살아날 수 있으니까요. 혈관 청소를 해준다는 약이나 영양제를 드시는 것보다 이 습관부터 먼저 바꿔보시기를 바랍니다. 2주 정도만 실천을 해도 이미 내 혈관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사람마다 혈액의 상태나 생활 리듬, 스트레스의 정도, 또 복용하는 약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혈관 관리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다 똑같은 방법이 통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습관을 바꿔봐도 한계를 느끼거나 좀 더 확실한 방향을 잡고 싶다면 혈관 혈액 전문 상담 약사인 저와 상담을 통해서 내 몸에 맞는 혈관 관리하는 방법을 찾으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앞으로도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읽어내는 명쾌한 해답을 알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증상의 원인을 명쾌하게 해석해드리는 혈관혈액 상담 전문 약사 정희영이었습니다.